네. 자, 그럼 지난 한 해 발표된 앨범 중에 최고의 명반을 발표해 볼까요? 누굴까요? 네. 저에게 이분들을 시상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축하합니다, 아미 여러분. BTS.
네, 베스트 앨범상의 주인공 방탄소년단입니다. 지난 8월에 발표한 Love Yourself Answer는 앨범 공개 직후 전 세계 65개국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현재까지 227만 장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
네, 이 앨범은 빌보드 핫 100 차트 11위에 진입하기도 했는데요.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돌 방탄소년단을 정말 축하드립니다. 자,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까치발 들고 할 뻔했네요. 네, 네, 아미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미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앨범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특히나 이번 앨범 작업하면서 되게 하루빨리 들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컸었어가지고 되게 작업하면서도 즐겁게 작업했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
아미! 이 상은 정말 여러분들이 앨범을 너무 좋아해 주셔서 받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앨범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멋있는 작업도 또 멋진 작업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랑해요.
네, 저 진 씨도 한 말씀 해주세요. 진 씨. 진 씨.
저요. 아미! 저희가 이렇게 최고의 앨범상을 받게 됐는데 저희가 음악 작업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아미 여러분들이 저희의 음악을 들어주셔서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아미 여러분들 귀 호강할 수 있는 좋은 음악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